오늘 세 개의 키워드로 한번 해볼게요. 오늘 일단 지역은 성동구, 그 다음에 요즘 건설사 중에 가장 핫한 건설사가 롯데건설, 그 다음에 재개발 재건축. 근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재개발. 그리고 이제 재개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좀 투자 좀 주의할 점, 그런 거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성동구에 금호 이십일 구역 있잖아요. 롯데건설이 하이엔드 르엘을 주겠다 이렇게 확정이 됐어요. 근데 여기도 이제 꼼수가 있는데 좀 그런 것도 좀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이 성동구가 왜 이렇게 항상 사람들이 좋아하는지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 그다음에 재개발 이 가격에 들어가는 게 맞을지 음, 한번 말씀드려보고요. 금호 이십일 구역 이렇게 이제 뉴스를 검색해 보니까 이제 나오더라고요. 수주했다. 어, 우리 지금 제가 오늘 촬영일이 십일 일인데 며칠 전에 한 이월 칠일인가 그때 총회 해가지고 이 확정이 됐어요. 보세요. 와, 멋있죠? 이 금호 이십일 구역이 어딘지 좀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면요. 요, 여기에요. 여기 보이시죠? 금호 이십일 구역. 어, 역세권은 아닌데요. 이 금호역에서 이 금남시장 그 골목이 있어요. 그걸 지나가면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위에 이제 하이리버가 있는데, 음, 요 위쪽으로, 아, 여기 진짜 언덕 고바이가 <laughs> 제가 이게 지난 주말에도 갔었었는데, 어, 이래요, 이래요. 경사가. 와, 여기 진짜, 어, 그런 동네예요. 그런 동네인데 신금호역으로 좀 걸으면 그래도 한 칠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가 규모가 조합원이 팔백사십오 명인데요. 천이백 세대로 만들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뭐 임대 빼고 나면 일반 분양은 한 백오십 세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업성이 사실 좋지 않아. 그리고 엄청 좋았다면 건설사들이 막 여러 개가 붙어야 되는데 일 구는 롯데만 이제 결국 단독으로 들어와서 유찰이 되다가 이제 이제 롯데가 됐어요. 근데 이제 롯데가 이제 승부를 띄었어. 나 여기 르엘 줄게. 이렇게. 왜냐면 보세요. 우리가 지금 르엘이 잘 나가요. 뭐 청담 르엘, 잠실 르엘, 가락 르엘, 뭐 문정 르엘, 르엘을 지금 엄청 넣어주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들이 돈이 되고 괜찮으니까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롯데 애들이 지금 성수를 엄청 노려요. 성동구에 우리 가장 핫한 이 성수동에서 이 롯데는 이 사 구역 사를 걸었단 말이에요. 지금 대우랑 치고받고 있어요. 지금 경쟁하고 있는데, 어, 오늘 새벽에 안 그래도 이제 신문을 읽어보니까 이제 성수 사지구가 시공사가 이제 유찰이 됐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지금 느낌에 성수 사지구가 롯데를 좀 밀어주려고 그래. 약간 좀 대우건설에다가 지금 핸디캡을 좀 주고 있거든요. 이게 롯데가 이제 계속 엄청 영업을 잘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성동구에서 이 성수 사지구를 지금 확보를 하고 싶은 거예요, 시공사로. 그래서 이 인근의 금호동, 성동구의 이 옥수동 금호동이 입지가 괜찮잖아요. 우리 압구정이랑도 마주보고 있고, 여기에 이제 르엘로 들어가서 집어넣어서 이 성수까지도 한번 좀 탐해보겠다, 그 심산인 거예요. 하이엔드로 영업을 지금 엄청 하고 있거든요. 좋은 입지에만.
어, 막 주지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 르엘이 뭐 가-, 아무데 주지 않거든요. 뭐 강동구에 우리 뭐 우성아파트, 우리 명일역에 가면 천억 우성아파트가 롯데건설이라고 막 하이엔드 주지 않아요. 그냥 거기는 그냥 롯데캐슬이에요. 롯데캐슬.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 뭐 어찌됐든 금호 이십일 구역과 롯데가 서로 윈윈하는 전략으로 잘 이제 마무리가 잘 됐죠. 시공사가. 르엘도 자기가 아, 나 성동구에서 금호 르엘 할 거야, 나 성수 르엘도 하고 싶어, 이렇게 지금 할 수 있는 그런 밑밥을 잘 깔아 놓은 거죠. 그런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이 왜 입지가 좋냐 그러면 우리 사람들은 한강 되게 열망하거든요. 여기 가면요, 이제 이 앞에는 푸르지오 이쪽 앞에 아파트들이 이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리고 얘네는 진짜 구릉지거든요. 아까 제가 경사도 막 이렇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한 이십 층만 올려도 한강 조망이 돼요. 어. 제가 예전에 임장 갔을 때요, 이게 보면은 금남시장 바로 옆쪽으로 이제 이십일 구역이 있는데, 예전에 이제 임장 갔을 때 찍어놨던 사진을 좀 찾아보니까 이 언덕이 이래요, 이래요. 어, 아, 진짜 여기는 뭐 신축 빌라 들어온 그런 재개발도 아니더라고. 그냥 정말 옛날, 옛날 그대로예요, 그대로. 어디 지금 신축 빌라 업자 들어가서 재개발해야 된다 막 그러는 데가 아니라 진짜 낡아서 진짜 해야 되고요. 자, 보세요. 와, 이래요, 이래, 이래. 와, 이 옛날에 뭐 옥수 십이 구역, 십삼 구역, 뭐 지금 우리 래미안 리버젠이나 이제 옥수 파크힐스 거기도 그래 이랬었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이래요. 와, 언덕이 이래, 이래. 그래서 여기는 충분히 이제 그 앞에 아파트들이 아파트가 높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이 구릉지에서 한강 조망이 많이 나올 수 있다. 어, 그래서 이제 괜찮다고 하는 거죠. 역도 금호역, 신금호역 두 개 역을 도보로 이동할 수 있고, 음, 괜찮죠? 이쯤 좀 투자성 이런 거 얘기해 드릴게요. 요, 요거 중요해요. 요거 중요해요. 최근에 이제 실거래된 걸 보면 진짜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한 일 년 전만 해도 프리미엄 한 오억이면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조합 설립 막 됐다고 할 때 여기가 어 일단 뭐 지나간 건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만약에 들어가실 분들은 이렇게 판단하시라고. 최근 실거래가 보면은 십오억에 거래가 됐는데 공시지가가 사억 육천이래요. 이제 현장에 가면 지역 부동산들이 막 이렇게 얘기해요. 막 여기가 뭐 비례율이 백이십 퍼센트니 백삼십 퍼센트니 이렇게 얘기해서 공주가라 그러죠. 공시지가라 그러는데 사억 육천에다가 일 점 삼을 곱해라고 이렇게 항상 가면 지역에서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 권리가액이 육억이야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육억이고 삼십사 평을 받으면 조합원 분양가가 십억 오천이다. 그러면 사억 오천을 더 내면 돼 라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은 십오억에 사억 오천을 더 내라 그러면 이제 십구억 오천이 이제 총 투자금이야 라고 이제 얘기한단 말이에요. 아, 인근에 뭐 옥수파크힐스가 지금 뭐 삼십사 평이 이십육억 오천을 찍었어. 그 밑에 서울숲 푸르지오 이 차가 한 이십육억 돼. 안전마진 육억 있어. 이렇게 지금 브리핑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셔야 돼요. 일단은 공시지가가요, 이게 이제 단계가 아직 초기다 보니까 막 감정평가를 하는 그런 단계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시지가를 감정평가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비례율이 통상 막 백이십 나와요, 백삼십 나와요, 사업성이 좋아요. 하지만 좀 사업성이 이게 어디 재개발 업, 업장을 가봐도 비례율 백을 많이 넘는 데가 없어요. 제가 얼마 전 또 그 남양주 덕소 조합원님 이제 상담을 했는데 이분이 그 덕소 삼 구역인가? 거기가 비례율이 백오십 퍼센트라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비례율이 백이 안 돼. 어, 그런 경우도 허다해요. 그럼 분담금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좀 보수적으로 공시지가가 사 점 육억이면 그냥 고개 감정평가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요. 비례율 백삼십 곱하지 말고. 그래서 어, 요런 식으로 그러면 사억 육천에 삼십사 평 지금 현재 정비 계획에 나와 있는 걸 보면 분양가가 십억 오천이라는 거예요. 그럼 육억을 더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빌라를 지금 십오억에 매매를 해. 총 투자금은 이십일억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 빌라가 분명히 보증금이 껴 있을 거예요. 지금 사람이 아직 살고 있으니까. 초기 투자금이 줄어드는 거죠. 십오억에 만약에 전세가 일억 뭐 오천이 있었다. 초기 투자금이 십삼억 오천으로 이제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합 설립 인가된 것도 이제 초기 단계긴 하잖아요. 요런 거 들어갈 때는 보증금을 끼고 갭투자도 이제 가능하지만 보증금이 크진 않죠. 이게 재개발 투자의 메커니즘이에요. 어, 요, 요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 단계는 권리가액이 안 나오기 때문에 권리가액은 그냥 공시지가로 좀 생각하시는 게 좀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세요. 이렇게 되면 뭐 어찌됐든 지금 초기 투자금이 지금 십억이 훨씬 넘어가요. 그러면은 여기를 꼭 하실 분들이 이런 분들이죠. 나 성동구에 꼭 진짜 신축 한번 나중에 긴 사업이 진행되려면 오래 기다려야 되잖아요. 이제 사업 시행 인가도 받아야 되고 관리처분도 받아야 되고 긴 싸움에 내가 여기 묻어두겠다? 어, 그건 이제 판단인 거죠. 판단. 이 파크힐스가 이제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나중에 이제 초신축이 들어오면 오히려 좀 시세가 좀 올라갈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성동구는 재개발 재건축이 좀 많죠. 좀 시너지 낼 우리 십육 구역도 요번에 가보니까 펜스 다 쳐져 있잖아요. 여기도 지금 현대건설이 지을 거고, 그 다음에 우리 금호두산도 지금 재건축 추진하려고 하잖아요. 역세권 인센티브 받아서. 여기에 지금 가장 중간 이십일 구역이 르엘이 생긴다고 하면 아, 너무 좋고, 금호동에 이제 벽산도 리모델링하고 있고, 우리 응봉동으로 넘어가면 우리 다크호스 우리 대림아파트 재건축에다가, 그 다음에 우리 금호현대 응봉 금호현대 재건축 초기지만, 그 다음에 우리 대림 이 차도 지금 슬금슬금슬금 다 재건축 좀 해볼까? 할 수 있나? 이런 거 지금 계속 추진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 저는 이 옥수 금호 응봉 라인이 한강변에서 저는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저는 여기를 수시로 시세 체킹도 하고 임장을 가고 있습니다. 옥수 금호 응봉, 그 다음에 우리 서울숲 성수 라인, 여기가 지금 이제 우리 압구정과 마주 보는데 참 얼마나 더 좋아질지 너무 기대가 되는 동네입니다. 아우, 탐나, 탐나요. <laughs> 재개발 투자할 때 아까 말씀드렸던 포인트들 좀 잘 기억하셔가지고 어디 지역이 되든 어, 잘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